요게 토종 다래인데 요거는 열매를 먹는 거고, 요거는 잎하고 열매는 요거는 좀 작다네. 근데 이게 암수가 있어 갖고 암수 둘을 같이 사야 된다네. 지금 그래 갖고 한 개 한 개 살라다가 이제 짝으로 이렇게 샀습니다. 이건 순이 또 맛있다네. 이건 처음 듣는 얘긴데. 요거는 구지뽕 나무 하나 샀습니다.
요거는 여기까지 묻어 있던 게.
한 마리 만 삼.
접목이 오히려 심으면 빨리 자라요.
아, 접목이.
네네. 네네.
아, 그래. 그 저도 접목 네 개 주세요. 접목 네 개 하고 방울토마토하고.
땡초하고
사과 이거 하나 주세요.
요거 요거
예. 이제 봄 됐다고 오일장에 지금 묘종이 다 나왔더라고요 벌써. 이거 일단 가지하고 땡초하고 오이하고 방울토마토 일단 이렇게 사갖고, 이거 오늘 미리 심어놓고, 나무도 이게 구지뽕 익는 대로 말캉말캉하게 익었을 때 하나하나씩 따먹으려고 구지뽕 하나 사갖고, 요거는 보리수 여기 벌써 싹이 튼다고 그래서 금방 자랄 거라 열매 맺을 거라고 하더라고요. 요거는 다래인데, 요거 다래도 열매가 큰 게 있고 이거는 열매가 작으면서 순을 먹는다네. 그래갖고 이거 암수로 사야 된다 해갖고 이렇게 두 개 사왔어요. 이거는 작년에 심은 건데 벌써 싹이 이렇게 많이.
제가
이게 살구나무, 저쪽에 할머니네 저 살구나무가 봄 되면 제일 먼저 열매가 열리더라고. 그래서 쟤도 하나 심어놨습니다. 제 먹을 거. 단감인데 죽었는가 싹이 요번에 안 트네. 그래 죽은 것 같지는 한데 한 해 더 기다려 봐야겠네. 원뿌리를 막 잘라갖고 막 옮겨놨더만 이거 아직 싹이 안 트. 요거는 적 복숭아 직장 동료가 한 뿌리 주더라고요. 그래 심어놨거든요.
요거는
대추나무. 대추나무도 말, 빨갛게 말르는 거는 거의 상태에서 따갖고 말라야 된다대.
이렇게 익은 상태
그냥 홍시인데 한, 한 해에 한 다섯 여섯 개씩 이렇게 달리더라고. 제가 막 나무 너무 큰 거는 싫어해갖고 막 이렇게 가지치기를 좀 작게 하고 있거든요. 요거는 석류인데 이거 뭐 가꾸기 쉽다 해갖고 또 하나 심어봤습니다. 하여튼 제, 제가 먹을 만한 거는 다 심고 있습니다. 두 개는 매실인데 지금 열매가 마, 많이 열리는데 이것도 솎아줘야 아마 열매가 커지지 싶은데, 이거는 뭐 열매보다는 제가 뭐 그냥 꽃을 보려고 심어 놓은 거니까. 이 개복숭아 두 그루 있습니다. 덮어줘야겠네.
세게 더 파야겠지.
뭐 까치 모종은 나온 거 모양이네.
예, 다 나왔대. 벌써 다 나왔어. 참외, 수박 뭐 다 나왔어. 딱 먹을 맛이 한 두 뿌리 맞추면. 요게 올해 처음으로 이제 방아잎 수확입니다. 아이고, 비만 왔다면 쑥쑥 잘 큰다니까. 딴 거 싱싱한 거 이런 거 있어 못 산다니까. 요 맛을 알아버리면. 꽃 쏘고 최소한의 재료 담백한 맛을 내게 하는.